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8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한화오션이 엄청난 힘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올라갔고 수급이 좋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막판에 다들 공시 보셨겠지만 단기 악재가 하나 떴었어요. 단기 악재 다들 체크하셨겠지만 저도 한번 여러분들께 오늘 공부한 것들 공유해봐 드릴게요. 중대재해 발생이라는 제목으로 공시가 올라왔고 작업장 내에서 사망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대형주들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한화오션은 최근 5년 동안 중대재해가 이때까지 9건, 오늘까지 해가지고 10건을 채우게 되는데 지난번에 중대재해가 있었을 때가 지금 동그라미 치는 구간이었어요. 이때 중대재해 때문에 하루 주가가 빠졌었거든요. 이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들려드리려고요. 한화오션이 이번에 올라가기 전에 제가 매수하자고 두 번이나 강조를 드렸는데 더 비싸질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단기 약재만으로 내일 팔아야겠다 그런 것보다는 내일 대처할 전략 하나 정도는 가지고 가되 과거 케이스를 통해서 준비해 둘 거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매수할 때는 제가 12월 18일 날 10만원에 사자고 방송했었고 한 번 더 매수하자고 방송을 하죠. 언제냐면 1월 5일 날 또 이제 이 자리에서 매수하자 하고 방송을 해서 지금 주가가 꽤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의 주제는 지난번에 산업재해가 있었을 때를 기준이기 때문에 10월 17일이었어요. 산업재해가 있었던 날이. 그래서 10월 17일 날 영상을 잠깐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때는 장중에 산업재해가 일어나서 올라가다 말고 주가가 빠졌었거든요. 오늘은 종가에 나온 거랑 차이가 좀 있는데요. 그것까지도 감안해서 오늘 내용 진행할 테니까 제가 산업재해가 일어났던 한화오션 과거에 뭐라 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반등 나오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 산업재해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하는 단기 약재가 터졌으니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처를 해나가야죠. 어떤 대처를 해나갈 것이냐. 뉴스만 보고 팔면 돼요, 안 돼요? 뉴스만 보고 팔면 되는 게 아니고 한화오션 세력이 세 군데가 있다 그랬어요. 신한, 프로그램, 외국인이 있다 그랬고 제일 먼저 지금 팔고 있는 곳들 눈에 띄는데 좀 보여드리자면 일단 신한 세력이 이번 악재에 대처를 해나가고 있어요. 매도 물량이 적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주가가 좀 빠르게 밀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매 동향 볼게요. 프로그램에서 대처를 좀 빨리 해나가고 있어요. 오늘 캔들에서 348억을 팔았거든요. 지난번에 1000억을 팔았던 거에 비해서는 확연히 작은 금액이죠. 그래서 조정이 크게 나온다기보다는 잠시 이 금액이 잠시 조정을 의미한다. 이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최근에 큰 방향성은 없어요. 오늘도 영혼 없이 조금씩 매수해주고 있는데 한화오션에 대해서 지금 기대하는 재료들이 몇 가지가 있죠. 한국 협상단이 한국 시간으로 18일, 내일이죠. 내일 새벽부터 백악관 회담을 합니다. 그래서 백악관에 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월 31일 날 에이펙 회담, 한미 정상회담과 미중 정상회담들이 있으면서 한화오션에 얽혀져 있는 지금 현재 만들어진 리스크들을 줄일 수 있으며 트럼프가 마스가 호재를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는 순간이 와요. 그래서 저는 이번 시진핑 미국 중공업 때리기와 오늘 떴던 산재, 이 악재들을 딛고 올라갈 수 있는 순간을 견지하고 있지, 당분간에 있을 조정 때문에 팔고 다시 사기는 호재 일정이 타이트하다고 봅니다. 미국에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살펴봐야 될 건 있지만 저는 구독자분들과 홀딩하기로 했어요, 오늘. 그래서 홀딩을 해가지고 시간을 좀 더 주고 잠시 쌍바닥 만들고 올라가려나 정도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그러고 나서 주가가 올랐나요? 주가가 올랐죠. 어떻게 올라갔어요? 제가 알려드린 에이펙 행사가 있었던 10월 30일까지 주가가 올라가다가 투자 경고를 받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밀릴 거를 알아서 10월 30일 날 주가가 밀린다고 방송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채널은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뭐 오르든 떨어지든 당일날 분석을 항상 해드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도 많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는 건데요. 오늘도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단기 악재가 종가 부근에서 떴지만 이거를 해석하고 앞으로 차트가 어떻게 만들지 분석을 이어서 해볼 겁니다. 오늘 근데 한화오션 과거에 세력들 누구? 심프외가 많이 안 팔거나 오히려 매수하고 있으면 올라간다는 거를 전제로 깔고 매매를 했었잖아요. 지금도 다를 게 없습니다. 한화오션이 세력주인 건 아시나요? 한화오션은 감히 말씀드리지만 세력주예요. 그 세력은 신한, 프로그램, 외국인이라고 합니다. 종목 토론만 가면은 뭐 얘네들 프로그램이 매수해서 한화오션이 오른다 그런 얘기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 한화오션 프로그램의 매매 동향을 보면은 한화오션을 프로그램이 무려 2084억을 매수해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한화오션은 지금 단타하는 프로그램도 오늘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더 올라가는데 베팅을 해놓은 상태예요.
오늘 산업재해 때문에 우르르 떨어지면 얘네가 손절해야 되잖아요. 아마 손절하기보단 어떠한 차트를 만들어 놓고 익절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놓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외국인 한번 봅시다. 외국인이 최근에 매수해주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왔었는데 외국인들이 종가까지 사놨어요. 산업재해 때문에 팔 수 있는 시간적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내일 흔들릴 때 외인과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나오면 우리가 자르더라도 그게 아니라면 이번에 구름대 지지라인이 있어요. 이게 얼마에 위치해 있냐면 내일 있을 지지라인이 12만 6천원이에요. 장중에 눌렀다 올라가더라도 종가로 이 가격이 지켜지면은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거고, 이 가격을 깨트린다면 21선까지 빠져야 되는 불상사가 있기는 한데 안 그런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내일 지지를 이탈하면은 비중을 좀 줄일 수도 있다. 요건 좀 아쉬운 내용이긴 하네요. 근데 지금 매매 동향으로 봐서는 90% 이상의 확률로 주가가 지지라인을 잡고 올린다고 보는데요. 신한투자가 요즘 매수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해주고 있어요. 옛날에도 그랬지만 한화오션은 이렇게 심프 외가 매수해주면 주가가 올라갈 때가 많은데요. 이럴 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 패턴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어떤 패턴이 있냐면 파란색 선을 닿을 때까지 상승을 하는 힘이 작용을 해요. 그리고 이런 파란색 선 부근부터는 아까 알려드린 심프 외가 매도하는 습성이 있어요. 계단형 상승이라는 차트 아시나요? 계단형 상승이 나오든 간에 추세 파동이 나오든 간에 파란색 선을 이렇게 건들면 주가가 조정할 수 있다는 이론이 있기 때문에 파란색 선에 대해서 오늘 더욱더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에 산업재해 때문에 엄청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을 내포하고 있지만 혹시나 덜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면 요것도 가설을 세워봐야 되니까 제가 1차 목표 주가와 2차 목표 주가를 나눠서 알려드려보고 혹시나 있을 내일 산재 반영이 있다면 대처할 방안 하나 가지고 가볼 예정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저희 채널은 한화오션을 내일 만약에 대처한다면 갑자기 제가 매도하자고 관점을 바꾸면은 무슨 일이 생긴 거냐, 심프외가 장중에 매수하는지 매도하는지를 체크할 수 있죠. 여러분들도 스스로 체크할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창 같은 거 보여드릴 때 다 가림없이 보여드리면서 아는 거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는데, 내일 여러분들도 얘네들 지켜보다가 매도가 많고 차트가 이탈되면 아, 60, 21선까지 빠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비중을 스스로도 대처할 수 있게 강의는 드리겠으나 그래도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대처를 하고 하는 것들도 노하우의 영역입니다. 제가 혹시나 있을 10% 확률 때문에 차트가 이탈되고 수급이 이탈되면은 자르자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부터 구독을 해가지고 내일까지만이라도 이 고비를 넘겨야죠. 방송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만약에 판다? 그러면 저 혼자 홀라당 팔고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구독자분들과 사자 그랬는데 아니 지금 좀 많이 빠져도 수익 중인데 팔 때는 팔자고 하겠죠. 그쵸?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팔 때는 팔자고 영상을 찍겠지만 타점을 영상 찍고 앉아 있으면 갭 뜨고 밀리면 놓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을 자리가 생기면 대응 자리는 문자로 팔고 방송 보러 오세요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긴 하는데, 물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다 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따라오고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사항인데 팔든 안 팔든 제가 방송 보러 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그날 꼭 보러 오셔가지고 이유를 들어보세요. 더 사든 지지라인에서 나중에 매도를 목표 주가를 알려드린 데서 하든 제가 방송 보러 오시라고, 그리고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문자를 보내드려 볼게요. 이런 문자는 구독자시면 여러분들도 다들 받을 수가 있어요. 무료로 보내드리니까요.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단체 문자 보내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 번호가 없으면 챙겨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놨어요. 여러분들이 먼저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두셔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서 단체 문자를 챙겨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내일 되기 전에 고비를 넘길 준비 하나는 해둡시다. 그리고 이런 지표로 매매하는 공식에 대해서 아까 잠깐 설명은 드렸는데 한화오션만 먹히는 게 아니기도 하고 다양한 걸 보면은 간접 경험을 통해서 훨씬 더 따라오기가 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최근에 이 파란색 선이 높아지다가 조정하고 있는데 세력의 우표선이 오늘 수급이 엄청 많이 들어와가지고 내일부터는 높아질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목표 주가 자체가 좀 바뀝니다. 세력들의 평단가나 수급에 의해서 목표 주가가 높아질 때가 있는데 이제 높아질 때라서 높아지면서 닿을 때 매도하는 기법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대처라고 하죠. 대처해 나갈 준비는 하나 해두시되 그래도 내일 당장 저항받을 수 있는 라인대를 짚어드리자면 13만 8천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3만 8천원대에 심프외가 많이 팔면은 악재가 좀 커가지고 밀렸다 올라가겠네 뭐 이런 식으로 볼 거고요. 그런 변수가 없다면은 얼마까지 목표 주가를 이번에 열어둘 거냐면 지난번 물량 있죠. 지난번 물량을 돌파해가지고 올라간다면 17만 원까지 목표 주가를 높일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목표 주가 자체가 아니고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그걸 따라잡다가 파란색 선 닿으면서 심프외가 이탈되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떨어질 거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가 방송으로 매일 방송하면서 알려드려 볼 테니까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자주 보러 오시면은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도 수급 매매라는 거에 눈을 뜰 텐데요. 제가 한화오션을 수급 가지고 올라갈지 조정할지 올라갈지 떨어질지를 맞췄었는데 아까 보여드린 영상 말고도 한번 짚어드릴 게 있다면 10월 30일 날 떨어질 거 말고도 그 전에 있죠. 주가가 올라가기 전 10월 16일 날 올라간다 했었고 그 전에 10월 14일 날도 올라간다 했었고 그 전에 8월 1일 날은 떨어진다 했었어요. 그 전에 제가 7월 8일 날은 주가가 올라간다 했었는데 그렇게 7월 달에 올라간다 그러고 8월 달에 떨어진다 그러고 10월 말에 떨어진다 그러고 뭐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게 차트 분석이자 수급 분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도움되셨다면 구독자가 되셔서 내일 방송 보러 오시거나 타점 혹시 걱정되신다면 오늘부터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만약에 대처해 나가면 단체 문자 보내드릴 때 세력버스가 뭘 알겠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세력버스가 한화오션 비중을 몇 50% 줄이자는데 나는 한 10%만 팔아볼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좋아요. 저희는 다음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